네 e s 있네요 Yes, 이이상 r e 풀 o r t 이라고 하네요 일단 이 꼬마기 갑시다 예. 두 배로로 스타트 끊을게요 SCP 네. 내려, 내려오지마 내려오지마 그렇지 g e r 네? 아이이 n t even k n o 는 Right a 한번 가보죠 7시 쇼 o 치는지 n 터 I need 서프 올리고 쇼 아니, 네, 요오버로드떴 네, 요 게이트 이상한 짓을 하고 i 네요 일단 오 read you r 해주고 t away, sir. k 잡지 못했고, 저거부터 지우고 시작하면 어떨까? 라고 생각 했는데, 아저씨가 가자고 하네요. 그럼 질러서 빼야죠? 이에이 보통, 이보이 보통, 이 보통, 이 보통, 이제는 사업이랑 가스를 넣어줄 거고요. 공모 기준. 응. 깔끔하게 조져주고요. 스탑 보트도 제조를 준비해 줘야겠고 어떠니? 어, 어를트도탑심트도탑 보트도. 탑 보트도. 탑보도도 하면서 썬큰이라도 i 게 해야죠. t h 서이 h i c k y agent. You want a p i e c n o 히드라 빨아먹고요 살짝 예매하다 빼주자 뭐지? 싸울 필요는 없어 보여요 히드라 <목소리> 개체수를 지우는데 집중을 해야겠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있고 좋아요 알아서 담배 들어주네요 고이뭐 뭐 하기 다는에주자 일단. p 기 일단 f 님이 백업 님이어업울까 어려울까? 따로 하얀색 박목부터 조금 잘라주고요. 좋아요. 풀토성 님이 엄청 잘하네요. 말씀을 쓰고 터리 개체 수급 잘 돌려주고 트라벨 대학 대비 어느정도 해줘야죠. 헬스 견제도 준비를 해주고요 히드라가 스물스물 나와 있네요. 오늘 6시에서만 발전을 했었구나. 이슬 경제를 한번 넣어 줄까 하는데, 얘네 둘이 가스가 있죠. 가스에 만화 망고 드세요. 열 커드라디 준비가 되고 있네요. 아래 줄게요. 드랍이에요. 7시 탄탄 방어 이정도 있으면 나가줘야죠 전적이 좋은 사람들인데 딱히 7, 80% 대전작인데 허접하네요 뭐 숲다수 이랬거든요 처음에 1군을 네, 이까지 떠버렸고 네, 이제 메카닉 테크에 집중을 해주면 될것 같아요 다다수 누구였죠? 처음에 조 p o r t 아. 근 빨간색 성대는 확실히 잘한다. 느낌 있네. 고수 냄새가 나네요. 상대가 이래돼버리면 거의 드랍이네요. 드랍에 대한 대비도 너무 완벽해버려가지고 상대 숨통이 틀릴 수가 없어. 그니까지지요 음, 음,